방심한 사이 공격당한 사토루.
どっかで会ったか。
俺も苦手だ。男の名前覚えんのは。
사토루는 게토를 보내고 토우지와 싸우려고 하죠.
スグルたちは天元様のところへ行ってくれ。
이제 사토루와 토우지의 싸움이 시작되는데 그는 처녀주박으로 인해 주력이 전혀 없는 physical gifted였죠. 주력이 없는 토우지를 찾기보다 어깨에 있는 주령을 감지하기로 한 사토루. 일단 이동수단을 막기 위해 주변 지형을 없애버렸죠. 하지만 주령 감지도 더 이상 불가능한 상황.
いや、待て、あいつの狙いは危ない。